어떤 사람들은 말을 굉장히 맛있게 하는데 또 어떤 사람들은 말을 굉장히 무뚝뚝하게 하죠. 저는 아주 오랜 세월 동안 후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근데 이런 직업을 꿈꾸다 보니까 계속 들었던 고민이 하나가 있었어요. 저렇게 말을 맛있게 하시는 분들, 저런 분들은 타고나는 걸까 아니면은 훈련이 된 걸까? 제가 10년 넘게 하다 보니까 내린 답은 물론 타고남이라는 게 있죠. 인간한테 그런 게 있는데 훈련이 분명히 아주 큰 요인을 차지한다. 저는 타고남이라는 건 전혀 없었고요. 거의 훈련으로 90% 이상 만든 것 같습니다. 안 믿기실 수 있기 때문에 제 예전 목소리와 말하기를 한번 들어보세요.
학원생을 3일을 밤샜는데 3일을.
했으니까 잘 들어주세요. 이승철 씨의 인연인데요.
지금 이 말하기에는 뭐가 없냐면요, 발성도 없지만 말맛이라는 게 없습니다. 말맛, 말을 맛있게 한다, 이 표현이 매우 중요한 포인트예요. 여러분들이 말을 더 수려하게 하기 위해서요, 아니면 더 다양한 캐릭터를 연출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말을 맛있게 한다는 그 말맛을 알아야 됩니다. 자, 근데 이것은 예술의 법칙입니다. 예술의 법칙인데 여러분들께서 이 개념을 꼭 착안하셨으면 좋겠어요. 뭐냐면요, 멜로디, 강약, 속도, 감정, 이 네 가지의 프로세스가 더 명확하게 차이값들을 만들고 있으면 맛있어요. 이게 예술의 법칙입니다. 음악과 노래 같은 걸 생각해 보시면 고음과 저음 간의 차이가 꽤 있고 얘네를 다양하게 쓸 때 소리의 크기가 클 때는 빵 크고 약할 때는 아주 약할 때, 그리고 어떤 것은 되게 느리게 하고 있다가 점점 빠르게 말해가지고 점점 빨라질 때, 어떤 곳은 감정을 이렇게 빡 쓰다가도 어떤 데는 감정을 완전히 이렇게 풀 때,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이루어질 때 우리는 시각적으로 청각적으로 볼 때 와, 이거 괜찮다라고 판단을 해요. 이런 걸 잘하는 사람들이 보통 배우들도 사랑을 받고 많은 분들이 연기력 좋다라고 평가하는 배우들이 대부분 이에 해당을 합니다. 전 이거를 철저히 훈련으로 발전시킨 케이스거든요. 여러분이 이 네 가지만 잘 기억해 두시면 말이 늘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 네 가지의 기술들을 잘 발휘하지 않으면 예전에 제 모습을 보면은 캐릭터가 없는데, 그러니까 톤이 없어요. 톤이 없는데 얘네를 잘 사용하기 시작하면은 제가 이야기하는 스피치의 컬러 톤이라는 게 생깁니다. 봄 웜스럽게 하던가, 가을 웜스럽게 하던가, 여름 쿨스럽게 하던가, 겨울 쿨스럽게 하던가. 결국은 이런 다양한 캐릭터를 사용하면서 우리는 살아간다고 저는 정리를 했거든요. 제가 말맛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가장 많이 힌트를 얻었었던 거는 첫 번째는 원래 뒤늦게 클래식을 좋아한 케이스인데 비발디 4계라는 음악이 있지 않습니까? 이 비발디 4계의 카라얀이 지휘했었던 겨울 파트가 정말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 음악에 대한 자료도 링크에 넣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 닥터 스트레인지 연기하셨던 베네딕트 컴버배치 아시죠? 네, 베네딕트 컴버배치의 연기와 내레이션을 듣고 정말 많이 연습했습니다.
Slaves, awful, bloody, bawdy fellow!
세 번째는 그 뉴스룸이라고 하는 드라마가 있었어요. 외국 드라마. 거기에 나오는 남자 주인공 보고 진짜 많이 연습했고,
When you ask what makes us the greatest country in the world, I don't know what the fuck you're talking about.
Yosemite?
마지막 네 번째는 우리나라에선 몇 명이 있었는데 제가 가늠하기에 이 세 가지의 과정을 다 연습해 봤을 때 이 남자는, 이 배우는 이분들의 견주어서 전혀 꿀리지 않게 아주 훌륭한 실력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나에게 너무나 많은 배움을 준 스승이다 느껴졌던 분이 바로 김명민 씨였습니다. 김명민 씨에 대한 제가 좀 정보 조사를 했어야 됐는데 연극영화과인지 모르겠어요. 아니라면 어떻게 이렇게 연극하시는 사람처럼 말을 화려하게 잘 만들까라는 게 느껴집니다. 자, 여러분 잘 기억해 보세요. 지금부터 같이 자료를 볼 건데 소리를 크게 내기도 하고 작게 내기도 하고 느리게 말하기도 하고 빠르게 말하기도 하고 높게 말하다가 낮게 말하는 느낌, 감정과 표정을 많이 쓰다가 이렇게 툭 빼는 느낌, 이런 것들이 완급을 이루고 있다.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 첫 번째 자료로서 이 장면을 한번 잠깐 봐보도록 할게요.
전 말투도 못 고치겠습니다. 과장 조금 보태서 엄마 아빠 말 배울 때부터 전 이 말투였습니다. 그래서 저희 가족들도 모두 절 싫어합니다. 근데 어쩌겠습니까? 천성이 이런 걸.
들리십니까? 방금 말했던 이 짧은 지문을 그냥 전 말투도 못 고치겠습니다. 과장 조금 보태서 엄마 아빠 말 배울 때 전 이 말투였습니다. 근데 제 가족들도 모두 절 싫어합니다. 이렇게요. 음역대 폭도 차이값도 적고 크게 내거나 작게 내는 것도 적고 속도 변화도 적고 이러면은 일단 시청자, 사람은요, 음악을 듣고 싶어해요. 말을 듣고 싶어 한다라는 기준보다 제 생각에는 음악을 듣고 싶어해요. 전 말투도 못 고치겠습니다. 과장 조금 보태서 엄마 아빠 말 배울 때부터 전 이 말투였습니다. 그래서 제 가족들도 모두 절 싫어합니다. 근데 어쩌겠습니까? 천성이 이런 걸 줬다가 뺐다가 줬다가 뺐다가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조금 보이시나요? 따라해 보셔야 돼요. 전 이런 걸 따라했다는 겁니다.
대신 몇 가지는 여러분께 약속합니다.
보세요. 대신 몇 가지는 여러분께 약속합니다. 하지 않았어요. 대신 몇 가지는 여러분께 약속합니다. 대신이라고 하는 것과 쉬는 정적 시간까지 합치면 모두 약간 다 천천히 쳤어요. 그 다음에도 느림보 거북이처럼 치면은 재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빨리 쳤어요. 이런 것들이 계산하지 않아도 몸으로 익히고 있는 거죠. 왜? 이런 것들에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인류는 반응해 왔다는 거를 연습하다 보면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리하자면 어떤 때는 거북이처럼 느리게 쳤으면 그 다음엔 반드시 토끼처럼 빠르게 쳐야 됩니다. 어떤 때는 호탕한 사람처럼 소리를 크게 쳤으면 어떤 때는 나긋나긋한 사람처럼 소리를 작게 내기도 해야 됩니다. 어떤 파트는 고음을 쳤으면 어떤 파트는 저음을 쳐야 돼요. 아시겠죠?
예문응교 나 정도전은 원사신이 입경하면 반드시 죽이고야 말겠다는 의기와 의분을 만천하에 보이기 위해 목숨을 걸고 이 자리에 섰소.
이런 부분도요. 목숨을 걸고 이 자리에 섰소. 목숨을 걸고 이 자리에 섰소. 목이라고 하는 글자를 툭 살리고 이 자리, 이자 정도만 살리고 나머지는 그렇게 살리지 않았어요. 아까 예술의 법칙이라 했죠. 어딘가는 크게 하고 어딘가는 작게 해요. 목숨을 걸고 이 자리에 섰소. 근데 예전에 제 말하기를 보면은 또박또박 말해야 된다 생각하니까 또박또박 말한다, 또박또박 말한다 이렇게 모든 글자를 다 주인공처럼 했어요. 그러면 연주가 아닙니다. 음악 같지 않아요. 또박또박 말한다. 이렇게 어딘가의 주인공, 어딘가의 서브 주인공, 나머지 엑스트라. 메인 주인공 있으면 메인 주인공 많이 살리고 서브 주인공 있으면 적당히 살리고 엑스트라 다 빨리 치고 다 버려야 돼요. 앵글에서 빨리 사라져야 돼요. 그래서 주인공들을 중심으로 해서 그 엑스트라는 빨리 이 안으로 흡수되어야 돼요. 이해되실까요?
작금의 원나라와 수교를 하게 되면
이 부분들은 스타카토라고 보통 하는데, 작금의 원나라와 수교를 하게 되면, 작금의 원나라와 수교를 하게 되면 땅, 땅, 땅 이렇게 끊어서 빡빡빡 치는 거, 이런 것들이 사극에서 보통 많이 씁니다. 작금의 원나라와 수교를 하게 되면, 작금의 원나라와 수교를 하게 되면, 이것보단 조금 힘있게 나아가잖아요. 사극은 약간 힘있게 나아가는 게 어울리기 때문에 김명민 씨가 이런 스피치를 많이 씁니다.
홍인방의 말이 맞아. 사대부들이라는 것들은 주도권을 빼앗길까 무서워 서로 의심하고 견제하고 질투하고 이기려 하는 그런 족속들일지 모른다.
여기도 서로 의심하고 견제하고 질투하고 이기려 하는 그런 족속들일지 모른다. 작은 소리여도 다 살리고 있는 게 있죠. 그렇습니다. 이와 같이 모든 말하기는 말하기 이전에 음악입니다. 음악부터 뭔가 들을 줄 알면은 말하기가 너무 많이 늘어요. 이 아이들을 음악처럼 받아들여야 되고요. 사실 음악 이전에 무엇이냐? 자연입니다. 여러분, 눈이 오면 그 다음에 계절이 지나가면 보통 꽃이 피게 되죠. 꽃이 피고 나서는 더운 여름이 찾아오지 않습니까? 그때는 아주 바다가 가득 잠길 정도로 비가 내립니다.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면 언제 그랬냐 한 듯 가을이 찾아와서 낙엽이 지고 색깔이 바뀝니다. 그러다 또 겨울이 오죠. 이처럼 자연은 변화무쌍합니다. 가장 자연스러운 이 지구라는 별이 선물해준 시스템은 한 가지의 모습으로 고정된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모습으로 변화한다. 그래서 제가 내리는 기준에서는 적어도 네 가지의 계절처럼 이런 정도의 컬러톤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동양권에서는 이거를 절기로 더 많이 나누죠. 저는 굉장히 현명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봄일 때는 더 봄스러워야 되고요. 여름일 땐 더 여름스러워야 됩니다. 가을과 겨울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들이 이번 영상을 통해서 느끼시면 좋을 점은 나는 어떤 컬러처럼 말을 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더 많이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렇게 늘었거든요. 그래서 그 계절을 표현할 때는 겨울일 땐 좀 추워야죠. 그렇게 느껴야지 우리가 딱 인식하는 게 커지잖아요. 그쵸? 그래서 계절을 좀 나눠보시고요. 이 계절에 따른 말맛이라는 게 있다라는 노하우 정도만 체득해 가시면 좋겠고요. 제가 연습했던 이 말하기를 여러분들도 연습하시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링크에다가 제가 아까 이야기했던 비발디 4개의 겨울이라고 하는 파트의 파일을 하나 올려드리고, 그리고 김명민 씨가 연기했던 파일을 두세 가지 정도 정리해서 드리겠습니다. 설명란 링크에 있으니까 연습해 보시기를 바라겠고요. 일반인 연기자 상관없습니다. 일반인들도 이런 연습을 많이 해놓으시면은 말이 맛있어지고 사람들과 대화할 때 더 활기 있고 말을 잘하는 느낌이 납니다. 그러니까 누구에게나 도움이 되는 거니 재밌게 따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저희의 다양한 소식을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구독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좀 수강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홈 화면에 카톡 링크가 있습니다. 카톡 링크로 문의해 주시면 상세하게 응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걸 떠나서 지금까지 시청해 주시고 항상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해드립니다. 그러면 전 다음 영상 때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번에 만나 뵙겠습니다.